네, 주안의 만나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으로요. 피부병과 곰팡이에 대하여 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피부병과 곰팡이에 대한 정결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사람들의 몸에 있는 피부병에 대한 분별과 조치에 대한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조치는 제사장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보았죠. 자, 이것은 곧 공동체 속에 들어오는 죄에 대한 보호의 차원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역시 사람의 피부병에 대한 것들을 잠시 나, 어, 우리가 나누겠는데요. 어, 또한 이게 사람의 피부뿐만 아니라 사람의 그 의복이나 이제 옷, 옷이나 가죽으로 만든 것들에 대한 이제 곰팡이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그 주의사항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 대머리에 대한 부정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대머리에 대한 오해가 없어야 됩니다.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정상적인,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는 그 대머리의 경우는 부정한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보면은 엘리사가 대머리였죠. 자, 오늘 본문의 대머리는 피부병으로 인한 머리카락의 빠짐과 함께 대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머리에 피부병이 생겨서 머리카락이 빠지고 희끗희끗하고 불그스름한 그 색점이 머리에 있게 되면은, 자, 이런 현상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악성 피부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정하게 되어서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접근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격리가 되어 진영 밖에서 살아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의복과 가죽으로 된 용품에 있는 그 곰팡이에 대한 규례입니다. 자, 여기에서 원어상으로 보면 피부병과 곰팡이를 동일하게 불러요. 이 의미는 사람의 몸을 관리하는 것만큼이나 옷이나 가죽 물품 혹은 사람이 주거하는 데 있는 그 살림들도 청결하게 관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이 오염된 옷감과 가죽을 살피고 처리하는 방식은 사람의 몸에 피부병이 났을 때 하는 방식과 거의 유사합니다. 자, 먼저는 이 색점 있는 것을 빨고 칠 일 동안 간직을 합니다. 그리고 살펴요. 그 후에 그 색점이 어떻게 되었느냐 여부에 따라 처리를 하게 됩니다.
만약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않았으면 그것을 불태워야 합니다. 그러나 색점이 옅게 되었으면 그 부분을 찢어버려야 돼요. 찢어서 도려내어야 돼요. 그것만 잘라내면 됩니다. 그러나 또 다시 그러한 색점들이 재발을 하게 되면 그것들을 불태워서 백성들의 삶이 정결하고 위생적이 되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피부병과 곰팡이와 같은 것들은 자주 생기면서 또한 이렇게 사람들을 계속 조금씩 괴롭게 하는 것이죠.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금방 번집니다. 저희 집에도 곰팡이가 피는 곳이 있었는데 방심했더니 엄청 많아져서 얼마 전에 반나절 동안 그것을 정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람의 피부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또한 사람의 내면이에요. 나의 내면의 죄를 빨리 정리하고 도려내지 않으면, 또 회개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온 방을 지배하는 것처럼 지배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몸과 장소의 위생에 대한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영적인 청결을 위한 것이죠. 내가 숨기고 싶은 곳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나만 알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내가 우상시하고 있는 집의 물건들이 있지요. 그것이 나의 영적인 건강을 흐리게 한다면, 그것이 곰팡이의 역할을 하고 있다면 그것들을 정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생적으로 깨끗하냐의 문제를 떠나서 영적으로 깨끗한가, 영적으로 간음의 요소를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것을 살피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리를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위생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모든 곳에서 정결함이 있어야 합니다. 육체적인 정결, 생활의 터전의 정결, 그리고 영적인 정결이 있어야 해요. 그 삶을 추구할 때에, 그것을 이룰 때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번 한 주 더욱 나를 살피면서 정결함 속에서 나를 돌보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또한 그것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